안녕하세요. 오늘 저희와 함께 살펴볼 자료는 액티브파트너스 분석인데요. 어, 이게 법인을 통해서 주식 투자하는 방법이랑 또 절세 효과 이런 걸 다룬 거죠.
네, 맞습니다. 꽤 흥미로운 내용들이 많습니다.
사실 많은 분들이 어? 법인 이름으로 주식 거래가 되나? 좀 막연하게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.
음, 그렇죠. 근데 이 분석 보면 그게 오해라고 딱 짚어주더라고요. 실제로 많은 법인들이 뭐 자금 운용 목적으로 주식 투자를 하고 있고요. 이걸 아예 주업으로 하는 곳들은 뭐 기타 금융투자업 이렇게 분류까지 된다고 하네요.
아하, 그렇군요. 그럼 이번 시간에는 이 자료 보면서 법인 투자의 세금 혜택이 구체적으로 뭐고 또 어떤 분들에게 이게 정말 유리할 수 있을지 좀 깊이 파헤쳐 보죠. 준비되셨죠?
네.
역시 뭐니 뭐니 해도 절세, 이게 제일 궁금한데요. 개인 투자랑 법인 투자, 세금 차이가 어떻게 되나요?
네, 그게 투자 수익 종류별로 좀 유불리가 달라요. 이 분석 자료를 보면요. 어, 첫째로 국내 주식 매매 차익. 이건 사실 개인이 대주주만 아니면 비과세잖아요.
네, 그렇죠.
근데 법인은 수익에 내에서 구 퍼센트에서 십구 퍼센트 이 구간에서 법인세를 내야 합니다. 그러니까 여기서는 뭐 큰 절세 효과는 없다고 봐야죠.
아, 매매 차익 쪽은 그렇군요.
근데 이게 국내 주식 배당 소득으로 가면 얘기가 좀 달라져요. 개인이 연 이천만 원 넘게 배당받으면 다른 소득이랑 합쳐서 종합소득세 최고 사십오 퍼센트까지도 나올 수 있잖아요.
아, 세율이 확 뛰죠.
그렇죠. 반면에 법인은 그냥 구 퍼센트에서 십구 퍼센트 법인세만 내면 되고 어, 특정 요건 맞으면 배당금 일부를 과세소득에서 빼주는 익금 불산입, 이것도 가능하거든요. 거기다 건강보험료 부담 한 팔 퍼센트 정도 되죠. 이것까지 줄어드는 걸 생각하면 배당금이 클수록 법인이 확실히 유리해지는 거죠.
오, 배당 쪽은 차이가 꽤 크네요. 그럼 해외 주식은 어떤가요?
해외 주식도 중요하죠. 매매 차익 같은 경우 개인은 이십 퍼센트 양도소득세를 내야 하잖아요.
네.
법인은 역시 구 퍼센트에서 십구 퍼센트 법인세요. 훨씬 낮죠. 이건 뭐 명확한 이점입니다. 그리고 해외 주식 배당 소득도 국내랑 비슷해요. 개인은 연 이천만 원 넘어가면 종합소득세 대상 될 수 있는데 법인은 낮은 법인세율에 건보료 절감 효과까지 있으니까요. 이것도 배당 규모가 크면 법인이 유리한 구조라고 할 수 있습니다.
그렇군요. 정리하면 배당 소득, 특히 그 이천만 원 넘는 경우란 해외 주식 투자, 이쪽에서 법인 활용의 장점이 딱 보이네요. 이 분석에서는 구체적으로 어떤 분들한테 법인 설립을 추천하던가요?
네, 크게 두 가지 경우를 짚어주는데요. 첫째는 국내외 배당 소득 합쳐서 연 이천만 원 확실히 넘는 분들.
그리고 둘째는 해외 주식 투자에서 매매 차익이 좀 크거나 클 것으로 예상되는 분들입니다.
아하.
특히 법인은 인건비나 뭐 사무실 임대료 같은 운영 경비를 비용으로 처리할 수 있잖아요.
네네.
그래서 과세 대상 소득을 더 줄일 수 있으니까 절세 효과가 더 커질 수도 있는 거죠.
와, 듣고 보니까 장점이 진짜 많아 보이는데, 근데 이게 혹시 모두에게 다 좋은 건 아닐 수도 있잖아요. 주의할 점 같은 건 없을까요?
아, 물론이죠. 이 분석에서도 그 점을 강조해요. 무조건 좋다는 건 아니고요. 예를 들어서 투자 수익을 바로바로 뭐 집 살 돈이나 생활비처럼 개인적으로 써야 한다면 그건 좀 불리할 수 있어요.
아, 왜 그렇죠?
법인 계좌에서 돈을 빼려면 급여나 배당 같은 형식을 거쳐야 하거든요. 근데 그 과정에서 또 소득세나 건보료가 나올 수 있으니까요.
음, 그렇겠네요. 바로 쓸 돈이면 좀 그렇군요.
네. 그리고 또 하나는 배당 소득이 딱 이천만 원을 조금 넘는 수준이고 다른 소득도 별로 없다면 어, 법인 만들고 유지하는 데 드는 행정비용 있잖아요. 뭐 세무 기장료라든지 이런 거. 이런 비용 부담이 오히려 절세 효과보다 더 클 수도 있어요. 배보다 배꼽이 더 커지는 거죠.
아, 그 점은 정말 현실적으로 따져봐야겠네요. 그런데 이 분석에서 잉여금을 활용하는 장기적인 관점, 이게 좀 인상 깊었어요. 당장 돈을 안 쓴다면 수익을 법인 안에 그냥 두는 거, 이게 왜 중요한 건가요?
바로 그게 법인 투자의 또 다른 핵심 포인트입니다. 그러니까 수익금을 당장 인출하지 않고 법인 안에 잉여금으로 쌓아두면 개인한테 적용될 수 있는 높은 세율 대신에 상대적으로 낮은 법인세율 구에서 십구 퍼센트만 적용받는 거잖아요.
네.
건보료 부담도 일단 없고요. 이렇게 세금 내는 시점을 뒤로 미루면서 재투자할 돈을 더 효율적으로 불려나갈 수 있다는 거죠.
아, 일정의 복리 효과를 세금 측면에서도 누리는 거네요.
그렇죠. 장기적으로 보면 이렇게 쌓인 잉여금으로 다시 뭐 주식이나 부동산에 재투자할 수도 있고요. 아니면 나중에 뭐 은퇴 시점이나 이럴 때 맞춰서 급여나 배당 혹은 퇴직금 형태로 계획적으로 빼면서 또 추가적인 절세 방법을 찾아볼 수도 있습니다.
오, 활용법이 다양하군요.
다만 이건 정말 중요한 건데 개인 돈이랑 법인 돈은 철저하게 분리해서 관리하고요. 법인 운영 규정도 잘 지켜야 합니다. 이게 제일 중요해요.
자, 오늘 액티브파트너스 분석 통해서 법인 주식 투자 깊이 알아봤는데요. 결국 핵심 정리를 좀 해볼까요?
네. 연 이천만 원 넘는 배당 소득이나 좀 규모가 큰 해외 주식 투자 차익이 예상되는데 그 돈을 당장 개인적으로 쓸 필요가 없는 상황. 이런 경우라면 법인을 활용하는 게 굉장히 효과적인 절세 수단이자 자산 증식 도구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.
잉여금을 활용한 장기적인 자산관리 계획이 핵심이군요.
맞습니다.
하지만 그 법인 운영에 따르는 번거로움이나 비용 이런 건 반드시 감안해서 신중하게 접근해야 하고요. 그래서 이 분석에서도 전문가랑 꼭 상담해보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.
네, 오늘 이야기 들어보니 단순히 세금 몇 푼 아끼는 차원을 넘어서는 것 같습니다. 투자를 법인이라는 구조 안에서 관리한다는 것 자체가 장기적인 자산 형성에 대한 당신의 관점을 어떻게 바꿀 수 있을지 한번 진지하게 고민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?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.